이번 시간에는 지지의 첫 글자 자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수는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시작의 기운이에요. 씨앗, 종자, 정자, 난자처럼 생명과 물질의 근원, 시작점이 바로 자수라는 거죠. 자 자체의 의미를 보면 임신한 모양의 잉자에서 따오기도 하고 물이 생기게 하는 자자에서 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생명의 한 점 정수와 같은 물이라는 뜻이에요. 동지 무렵인 11월에 해당하고 그때부터 양의 기운이 막 피어나기 시작하죠. 지지상 자수는 방향으로는 정북, 시간으로는 자정, 색으로는 흑색, 숫자로는 1과 6, 성질로는 얼음처럼 차고 깊은 물이에요. 응축된 물이라서 깨끗하고 맑고 고요하지만 그만큼 한기도 강하고 어두운 기운이 많죠. 자수는 순수한 물이기 때문에 수생목은 자라지 못하고 수극화의 작용력이 더 강해요. 왜냐면 한랭지수거든요. 그래서 자수는 왕지 중 하나로 왕지 특유의 자기 주장과 개성이 강해요. 자수의 성질을 보면 실리적이고 냉정하고 냉철한 판단력은 있지만 마음은 좀 어두운 쪽이에요. 이중적인 성격을 갖기도 해요. 겉으로는 조용하고 음적인데 속에서는 양이 자라나는 모습이거든요. 밤에는 조용해 보이지만 생각이 많은 시간이고 무언가를 꿈꾸고 상상하는 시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예술, 발명, 연구, 공부 같은 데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어요. 하지만 남모르게 활동하는 경우가 많고 은밀한 사건, 비밀스런 연애 같은 일과도 인연이 있죠. 동물로는 쥐에 해당되는데 쥐처럼 눈치가 빠르고 감각적이에요. 재주가 많고 순발력도 있고요. 반면 끈기가 부족한 경우도 있어요. 자수는 원래 혼자 있기를 좋아하고 시끄러운 환경보다는 자기만의 공간, 조용한 데서 힘을 발휘해요. 그래서 밤에 하는 일, 물과 관련된 일, 무허가나 음지에서 일하는 구조와도 관련이 있어요. 재성적이고 경제 감각이 뛰어나며 실리를 따지는 성향도 강하죠. 자수가 각 지지들과 만났을 때의 해석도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자수끼리 만나면 힘이 강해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서로 주도권 싸움을 하게 되어서 다툼이 생기기 쉬워요. 특히 자수가 강하면 목을 제대로 키우지 못하고 수가 너무 강하면 오히려 목을 썩히는 경우도 있어요. 자수끼리의 만남은 응결, 내분, 분열, 형작용 등을 동반하고 리메이크나 교체의 작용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자수가 재성인 경우에는 배우자 운과도 관련되어서 새로운 인연이 생기거나 기존 관계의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자수가 축토를 만나면 육합이라 해도 실제로는 수의 작용이 더 커져서 더 차가워져요. 화기가 없으면 생명활동이 멈추는 것과 같고요. 오히려 수생목은 어려워지고 진흙물처럼 자수의 본성도 흐려지기 쉬워요. 이걸 북극합이라고도 하는데 생명을 키우는 데는 불리한 구조예요. 자수와 인목은 아주 좋은 관계예요. 겨울밤이 지나고 새벽이 오는 모습처럼 자수가 인목을 만나면 봄이 오는 거고 추위가 해빙되면서 물이 위로 잘 흘러가는 구조예요. 자수는 인목을 가장 반기고 생명을 키우는데 보람을 느껴요. 반면에 자수와 묘목은 형살관계라서 서로 상생하지 못하고 오히려 얼어붙거나 배탈이 나는 것 같은 상황이 돼요.
불륜, 물의 윤리적 문제로 해석되기도 해요. 진토와는 반합이 이루어지는데 수가 혼탁해지는 문제점이 있어요. 운이나 사주의 구조에 따라 달라지지만 목이 진토를 소토하지 않으면 자수가 갇힌 물처럼 되기도 해요. 자수와 사화는 암합을 이루는데 따뜻한 기운을 반기기도 하지만 수가 약하면 조후는 잘 되지 않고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특히 사화 속 무토와 무계합이 되면 자수의 역할을 이룰 수 있어요. 자수와 화는 정면 충돌이에요. 좌우충이죠. 물과 불의 대결이기 때문에 충의 위치, 강약의 차이에 따라 수극화가 되거나 반대로 화가 수에 눌릴 수도 있어요. 이 경우 심리적으로 갈등이나 불안정성이 심해지고 결정을 할 때 전전긍긍하는 경우도 많아요. 자미 육해도 중요한데 여름에는 문제가 없지만 가을, 겨울엔 해로운 작용을 해요. 미토는 여름에 더운 땅이라 자수가 만났을 때 흙이 물을 이겨버리는 구조가 돼요. 자수와 신금은 장생관계라서 삼합이 잘 이루어지지만 수가 너무 많아지면 그 물이 혼탁해지고 피해를 줄 수도 있어요. 자수는 원래 고요하고 맑은 물이 좋은데 삼합으로 인해 요란한 파도나 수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수와 유금은 약수의 관계인데 금생수는 되지만 그 힘이 약하고 자유파의 작용으로 인해 믿음이 깨지거나 약속이 어긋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자수와 술토는 극적인 구조예요. 술토가 자수를 막기 때문에 자수의 흐름이 멈추고 역할을 잃기 쉬워요. 다만 겨울엔 술토가 불의 저장고 역할을 하니까 자수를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기도 해요. 자수와 해수는 북방수극을 이루는 좋은 관계지만 수가 너무 강하면 역시 혼탁해질 수 있어요. 이럴 땐 화기로 통관해주는 것이 가장 좋고 나무를 키우는데도 유리한 환경이 돼요. 이렇게 자수는 단순히 물이 아니라 생명의 시작이자 음기의 극한이며 정신적이면서도 은밀하고 깊은 흐름을 가진 존재예요. 그래서 자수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단순한 수생목 공식만으로는 안 되고 자수가 만나게 되는 지지의 성격, 계절, 위치 등을 모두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축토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